사람의 키는 단순한 몸의 길이가 아니라 노동력의 원천이며 가장 드러나는 외모의 한 부분으로서 여겨지고 있습니다. 니콜라 에르팽, 그의 저서 키는 권력이다를 통해 사회적 신장 프리미엄 현상을 밝히고 있습니다. 저자는 스웨덴, 영국, 오스트레일리아, 미국, 그리고 프랑스 같은 서구 여러 나라에서 사회, 인류, 사회심리, 그리고 고용경제학 등의 학문을 통해 얻어진 다양한 사회적 현상과 키의 상관관계를 정리한 연구서인데요. 이 책에서 키 큰 남자는 키가 작은 남자에 비해 사회적으로 성공할 확률이 높았으며 여자들은 키 큰 남자를 선호하기 때문에 결혼도 잘하고 자녀가 더 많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사회적으로 큰 키를 선호하는가에 대한 생각이 단순한 선입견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하게 지적하는 것입니다. 이와 유사하게 우리나라에서도 사회적 신장 프리미엄이 존재하는지 연구되었습니다. 이천십 년 발표된 한국 노동시장에서의 신장 프리미엄 논문에서는 키가 일 센티미터 크면 시간당 임금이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한다 라고 밝혀 사회적 신장 프리미엄이 우리나라에도 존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키 자체로 임금 수준에 영향을 준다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즉, 나이, 건강 상태, 직종, 교육의 정도 등을 변수를 추가하여 고려하더라도 키가 임금에 절대적으로 영향을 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와 유사한 현상으로 현대에 들어 외모 지상주의와 큰 키 선호주의에 대한 관심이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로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같은 객관적 사실을 통해 키가 임금에 영향을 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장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신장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길 희망합니다.